하제일 노예시장 대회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아, 아, 요즘 제가 이 노예시장을 안 해갖고 이 시청자분들이 민심이 상당히 쓰레기가 돼갖고 정치용으로 급하게 노예시장 한번 개최해봤습니다. <laughs> 어, 좌우지간에 에, 오늘 또 오랜만에 노예시장 한번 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 참가자 어, 아폴리온님이 보내주셨어요. 어, 로그인 천백오십구 일 하셨고요. 어, 과금액은 오십만 원 하셨고, 어, 주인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 글먹 받아주실 천사분들 아무나 구해요. 아하, 이게 진짜 주인님급들은 네가 현질을 하거나 하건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푸포만 존나게 땡겨오면 글먹은 안돼, 알았지? 어, 너 벌써 점수 마이너스다. 오프닝부터 너 점수 까먹었어. 어. 자, 좋습니다. 칼대 한번 볼게요. 자, 모트 사일육 보구이. 씨발. 아, 장난. 야, 이거 뭐 돌개야 이거? 야, 너 무슨 돌개냐? 이거 뭐 이래? 레벨도 낮고 천이랬는데 칠일칠 보구에. 뭐야, 잔느 구십육 레벨, 백 레벨도 아니야. 백, 백도 아니고 구십육이야. 이 새끼 뭐야? 육육육 보구삼. 이건 또 뭐야? 아루조나 칠십팔 레벨. 엘렐레 보구이 씨발. <laughs> 아, 병신. 야, 오룡 일 보구일. 자, 라빈치 보구 이, 아킬레우스 보일, 시키부. 이 새끼 존나 글러먹었다 진짜. 스카디 십이 십 보일. 야, 아나스타시아 보일. 야, 네로 보일. 이리야 보이. 타오 보일. 야, 콩명. 어이 씨. 아, 이거 참. 자, 까마 사팔구 보일. 신준 팔팔일 보일. 히오스 보이. 아니, 시오스가 젖감을 들고 있네. 짠느 보일. 야, 어린휴 보이. 에드몽 보삼. 오키타 보일.
멜트 보일. 야, 야, 생각을 해봐. 야, 누가 너 같은 새끼랑 친구하고 싶겠어? 이거 뭐 쓸 게 없잖아. 어? 아니, 쓸 것도 없고 글러먹기까지 했는데 누가 너랑 친구를 하고 싶겠어? 어? 이거는 친구비를 받아야 되는 수준. 자, 예장은 이영삼영 세 개, 젤리치 두 개, 특성배. 뭐야 이거 일돌. 아니 씨. 아, 신앙, 신앙심 한번 보자고. 아, 신앙심 한번 봐야지 또. 와. 와! 친구 해줘. 해줘. 괜찮아. 친구 해줘. 괜찮아. 해줘! 자, 프렌드 코드 육팔둘에 오일팔에 팔육육, 육팔둘에 오일팔에 팔육육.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참가자 만나볼게요. 자, 다음 계정 볼게요. 다음 계정은 포베이님 모여주셨어요. 로그인 오백오십 일 했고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새끼 왜 이렇게 소개가 짧지? 자, 내부 십구 구 보일 성박 백 레벨 육육칠. 레벨은 백인데 스작은 왜 이따위야? 이 새끼 뭐야? 보이. 자, 수잔느 구십 레벨 팔팔팔 보일. 자, 수영밥 구칠구 보일. 오리온 육육육 보일. 자, 에레짱 십 십 십 보일. 자, 카르나 육육육 보일. 야, 이게 뭐냐? 포우 정도는 좀 먹여라. 나도 먹인다. 나도, 이 새끼야. 라빈치 팔육육 보일. 자, 드래기 오오육 오오육 보일. 스카디 십 십 십 보일. 아나스타샤 사오육 보일. 이리야 백 레벨 십 십 십 보일. 땀장 구육육 오삼. 카마 일부러 일 차 재린 상태로 지금 고정해놨고요. 십 십 십 보구일. 자, 액밥 사사사 보일. 자, 초신성 집합체 십 십팔 보이. 자, 항우 육육육 보이. 포우 정도는 좀 먹여라 이 새끼야.
자, 킹토키 육십 레벨. 어이가 없네. 자, 룰밥 영영육 오삼 잔느 구구구 오일. 자, 어린슈 십 십 십 오삼. 자, 짠느 육일일 오일. 구랑이 백 레벨 십 십 십 오이. 시또나이 백 레벨 팔팔팔 오일. 멜트릴리스 팔팔팔 오일. 자, 그러면 신앙심 한번 볼까? 자, 과연 그의 신앙심은? 자, 육십 레벨 사사십. 음, 훌륭하구만. 뭐라고? 신궁 성배라고? 자, 개념이, 잠깐만. 공명은 어디 있는 거죠, 이거? 아니, 공명이, 아휴, 저희 편집자인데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개념이 한번 볼게요. 자, 이영삼명 세 개, 흑성배 두 개, 젤리치 하나. 건실하구만. 자, 계정 팔칠오에 팔육일에 육영팔, 팔칠오에, 아, 사육일에 육영팔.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다음. 자, 다음 계정 볼게요. 자, 다음 계정 꾸로에님이 보내주셨어요. 로그인 천사백십구 일 하셨고요. 어, 백만원 현질했습니다. 백만원 현질. 역해만 키우고 있는 마스터. 아직 신앙 때문에 갓갓갓과 인권 공명 시스템 딜러 벗을 빼고 어떠한 남캐도 키우지 않은 칼데아. 바로 열고 내년 케밥 뽑으면 바로 공명과 벗을 갈갈하겠습니다. 갈라쇼하고 인증하시고요. 예. 저하고 같은 성향의 동지나 주인님 구하고 있습니다. 없어 이 비용신아. 어, 미친 새끼 아니야? 칼데아 한번 볼게요. 자, 무사삿 십 십 십 오일. 내부 십 십 십 오일. 자, 모또 오일. 알테라 구구십 오일. 성밥 십 십 십 오일. 오리용 칠칠칠 오일. 자, 젖밥 십 십 십 오일. 스카사 십 십 십 오이. 케찰 영영육 오일. 웨이브 십 십 십 오삼. 드래기 십 십 십 오이.
자, 시키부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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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스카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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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 우리아케 팔팔팔 보일. 땀마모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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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삼. 홍미용 <laughs> 어, 칠사십 보이. 어, 거의 신성모독. 예. 자, 클, 아름다움으로 공격하는 클레오파트라님 칠칠칠 보일. 자, 슈텐도지 육육육 보일, 보일. 자, 잭 사사사 보이. 라이코 십, 십, 십 보일. 잔느 십, 십, 십 보이. 흑잔 십, 십, 십 보일. 비비찬 십, 십, 십 보일. 자, 아비게일 삼삼삼 보일. 자, 여기까지고, 대체로 이런 애들 서포트 편성 보면 좀 더럽거든. 오우씨. 하하, 이거 이거 개인 한번 볼게요. 이영삼영 세 개, 특성배 두 개, 젤리치가 어랍쇼 열 개. 자, 어, 보, 본인하고 비슷한 그 성향의 그, 그런 친구들을 구한답니다. 예. 육일팔에 사일이에 오칠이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육일팔에 사일이에 오칠이 지금 신청해주세요. 다음. 자, 다음 참가자 만나볼게요. 다음 참가자 투헨로님 왔어요. 천사백오십칠 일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상가집에 가나 결혼식에 가나 단 하루도 접속을 게을리하지 않은 패붕입니다. 예, 좋습니다. 아, 이거, 이거 또, 이거 우리 업계에서는 완성도 높지, 이 정도면. 음, 좋습니다. 예. 자, 현질 칠백만 원 했고요. 수행사제 프렌드 구합니다. 저성스자 구구구 이상입니다. 시나맨님 노예도 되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십, 십, 십 아니면 안 받아요. 꺼지세요. 예, 미안합니다. 예. 자, 서분타 한번 볼게요. 자, 신맨무사 시노카미 후지와라노 하루노부 구십 레벨 십, 십팔 보고일. 자, 시키 구칠사 보일. 자, 모또 십칠십 보이.
자, 오키타시 대승리 십팔 팔 오 오? 오? 뭐야 이거. 자, 알테라 육육육 보이. 자, 그 다음에 청박 구구십 보일. 자, 나폴레옹 사사사 볼. 아르주나 팔팔십 보이. 자, 테슬라 팔구구 보이. 자, 오리온 육육육 보일. 자, 길코메시 십 십 십 보이. 자, 빵디 구구구 보일. 자, 엘키도 육육육 보일. 사마의 십 십 십 보일. 자, 당근맨 구팔구 보일. 케찰코아틀 칠칠칠 보일. 자, 람세스 이 세 십 십 십 보이. 메이브 구구구 보일. 드래기 십육 십 보이. 자, 스카디 십 십 십 보일. 아나스타샤 육육육 보일. 아나스타샤가 졸라 신기해. 갖고 있는 애들은 졸라 많은데 제대로 키운 새끼들은 졸라 없어. 뭐지? 왜 뽑았냐? 자, 네로 십 십 십 보이. 그 다음에 구리아케 육육육 보일. 자, 멀린 오빠 십 십 십 보일. 자, 이리야 구육육 보일. 자, 타마모 십육 십 보이. 자, 콩명 십 십 십 보이. 자, 잭 십 십구 오삼. 자, 무사삿 구십 십 보. 이게 태보의 달인인가 뭔가 그거냐? 라이코 구십 십 보이. 자, 나마나이 사사사 보일. 자, 블라드 칠칠칠 보사. 자, 킨 구십육 보이. 시황제 칠칠구 보이. 자, 짠느 구십 보일. 린슈 팔십 십 보. 노부나가 사사사 보일. 자, 짠느 십 십 십 보일. 자, 구랑이 십 십구 보. 자, 킹프 십구구 보이. 자, 마신 오키타 구십구 오삼. 자, 키아라 십 십구 보.
옥구사이 팔팔팔 오일 여기까지. 자, 그리고 연기 복원하면 이 새끼 뭐야? 구랑이가 보육이네? 뭐지 이거? 미친놈인가? 개미장 한번 봅시다. 자, 이영삼영이 네 개, 간판녀가 여덟 개, 특성배가 열세 개, 젤리치가 여덟 개. 음, 건실하구만. 건실해. 아까 뭐 수행사제 어쩌고 저쩌? 꼬라지 한번 볼까? 어, 벌써 이, 이거부터 탈락인데, 죄송한데 저희 업계에서 아, 또 전국 인정협회라고 있으시거든요. 이 전국 인정협회에 높으신 분들이 또 이런 거는 인정을 안 해줍니다. 미안합니다. 인정을 안 해줘요. 아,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아, 아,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아, 이지랄하고 나중에 또 쫓아오고 시나맨님, 시나맨님처럼 김평타 너무 멋있어서 키웠는데 씨발 딜이 시나맨님처럼 안 나와요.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 아, 씨발. 아, 혈압 오르네 또. 어, 쭈안 십, 십, 십. 아, 이 새끼 뭐 생각보다 내공이 제법 되는데 쭈안까지 키웠어. 어. 어? 스파크 일스를 십 찍었다고? 아, 이건 본격적으로 하는 놈인데? 어, 좀 하던 놈이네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본격적으로 좀 이쪽, 어, 이 길에 좀 발을 담궈보고 싶은, 어? 그런 친구 같은데? 아니, 씨발, 튕겼다. 자, 친구 불러드릴게요. 자, 코드 오둘삼에 하나둘육에 삼사영, 오둘삼에 하나둘육에 삼사영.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자, 오늘 천하제일 노예시장 오랜만에 한번 진행해봤고요. 다들 프렌드 잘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